박현경 선수.
네, 5번 홀 그린 경사가 가장 심한 곳에 있는데 그래도 박현경 선수는 핀 앞쪽으로 샷을 잘 보내놓고 오르막 퍼트를 하겠습니다.
좋아요.
좋아요.
네. 지금 전반에 두 타를 줄이고 있습니다. 어제 한 타를 잃었던 박현경 선수인데요. 오늘 시작이 좋습니다. 전반 오늘 흐름이 좋은 박현경.
와, <laughs> 왜 왼쪽 깊숙한 곳.
오, 오늘 와, 네.
와, 오늘 핀 위치는 정말 붙이기 쉽지 않은 핀 위치인데요.
<laughs> 네. 핀 앞에 아주 잘 붙였습니다.
네, 오늘 아주 이를 악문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나이스 버디. 박현경 전반 지금 버디 3개.
네, 박현경 선수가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또 이 대회에 욕심이 날 테고 또 윤이나 선수에게 1위 자리를 내주고 있잖아요.